사람들은 말합니다. 인생은 공평하다고요. 하지만 전 알아요. 세상은 결코 공평하지 않다는 걸요. 누군가는 따뜻한 집에서 태어나고 누군가는 얼어붙은 골목에서 첫 숨을 쉽니다. 저는 후자였어요. 그리고 그날 그 겨울밤, 한 사람의 손길이 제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21살 겨울이었어요. 고향을 떠나 서울에 올라온 지 석 달째. 제가 가진 건 비닐봉지 하나와 낡은 외투 한 벌뿐이었죠. 서울역 지하도는 차가웠어요. 하지만 그곳만이 제가 잠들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었죠. 그날 밤도 평소처럼 신문지를 깔고 웅크리고 있었어요. 배는 고팠지만 이미 익숙한 고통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 제 앞에 멈춰섰어요. "애야, 이거라도 먹어." 올려다보니 허리 굽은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요. 손에는 김밥 한 줄과 따뜻한 국물이 담긴 보온병이 들려 있었죠. "할머니, 저 돈이 없어요." "돈? 이게 무슨 장사냐? 그냥 먹어. 안 먹으면 내가 서운해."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울었어요. 배고픔에 울었던 게 아니라 누군가의 따뜻함에 무너져 내린 거였죠. 할머니는 매일 밤 오셨어요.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어도. "할머니, 왜 저한테 이러세요?" "왜긴 왜야. 넌 내 새끼 같아서." 그날 밤 할머니는 오시지 않았어요. 처음으로요. 불길한 예감에 할머니가 사시는 쪽방촌으로 달려갔죠. 좁은 계단을 올라가는데 앰뷸런스 소리가 들렸어요. "할머니." 119 대원이 저를 막았어요. "보호자세요?" "아, 아니." "그럼 비켜주세요." 그렇게 할머니는 가셨어요. 저는 심지어 할머니의 본명도 몰랐어요. 쪽방 주인 아저씨가 말했어요. "김말순 할머니. 유품 정리 좀 해줄 사람이 없어서 말이야." 그 방은 너무 작았어요. 침대 하나가 전부인 공간. 그런데 창가에 낡은 공책 한 권이 놓여 있었어요. 거기엔 제 이야기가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오늘도 그 아이를 만났다. 김밥을 먹는데 눈물을 흘리더라. 아마 배가 고팠던 게 아니라 마음이 고팠나 보다. 요즘 그 아이 얼굴에 생기가 돈다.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고 한다. 정말 다행이다. 이제 조금씩 살아갈 힘이 생기는 것 같다. 내 폐가 안 좋아진 걸 그 아이는 모른다. 알면 걱정할 테니까. 나는 괜찮다. 그 아이만 잘 살면 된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미선아, 내가 죽어도 슬퍼하지 마. 내가 웃는 얼굴로 살아가는 것. 그게 나한테는 가장 큰 선물이란다. 그날 이후 저는 달라졌어요. 할머니가 제게 남겨주신 건 돈이 아니라 살아야 할 이유였으니까요. 편의점에서 시작해 식당 홀서빙을 했고 야간 대학을 다니며 사회복지사가 됐어요.
그리고 제 월급의 일부를 서울역 지하도로 돌려보내기 시작했어요. 김밥과 따뜻한 국물을 담아서요. 아줌마, 이거 왜 주세요? 그냥 너 배고프잖아. 처음엔 한두 명이었어요. 그런데 어느새 20명, 30명. 매주 금요일 밤마다 저는 그곳에 갔어요. 25년 동안. 어느 금요일 밤 집으로 돌아오니 현관 앞에 한 청년이 서 있었어요. 혹시 이미선 씨 맞으세요? 네, 그런데요. 저는 김말순 할머니의 손자 준호라고 합니다. 그 이름을 듣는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희 가족은 할머니를 찾지 못했어요. 연락이 끊긴 지 오래됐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할머니의 쪽방에 남아있던 물건들을 정리하다가 이 공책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서울역에서 매주 김밥을 나눠주는 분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혹시나 싶어서 알아봤더니 당신이었습니다. 할머니가 남긴 일기를 보고 깨달았어요. 할머니는 평생 남을 돌보는 삶을 사셨다는 걸요. 그리고 당신도 할머니처럼 살고 계시더군요. 제가 이제 그 일을 이어받고 싶습니다. 할머니가 시작하신 일을, 당신이 이어오신 일을 이제 제가 함께하고 싶어요. 그날 밤 저는 또 울었어요. 25년 만에 할머니를 다시 만난 것 같았거든요. 세상엔 두 가지 유산이 있습니다. 하나는 돈으로 남기는 것이고 하나는 마음으로 남기는 것이죠. 할머니는 제게 단 한 푼도 남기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제 인생 전부를 바꿔놓으셨죠. 그리고 이제 그 마음이 다시 젊은 청년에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랑은 돌고 돕니다. 얼어붙은 손을 녹이는 따뜻함처럼 누군가의 작은 선의가 세상을 바꿉니다. 할머니 약속 지켰어요. 저 잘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도 잘 살 수 있게 돕고 있어요.